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금 개그 를 보고 개그 문제를 보고 계십니다. 그러면 네, 해보도록 할게요. 쓱. 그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하기 꾹꽉. 제발 할아버지, 할아버지, 또 누구야? 일단 일 번 문제. 아니 뭐야? 일 번 문제. 저요. 저요? 네. 바보같이 독감에 걸려서. 맞습니다. 정답! 일 점 이렇게 됐습니다. 일 얻게 된 소감요? 항, 하항. 네. 다음. 이것도 개그의, 이것은 개그표입니다. 어허. 은티언이 아픈데도 영상을 올린 이유는? 항, 쪄요. 네, 정답은 항, 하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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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항. 그냥 게임이 좋아서. 맞습니다. 너는 일 점도 못 얻었어. 다시 볼펜을 이렇게 위에다가 몇, 몇, 몇. 잠시만요. 장난하지 뭐냐? 장난하지 뭐냐?
이게 무서워. 일 층을 써가지고 하하 하하 하하. 뭐 별로 문제 같지 않다고요? 네, 알았습니다. 그렇다면은 개그 문제를 내보겠습니다. 어휴, 세상에서 제일 쉬운 숫자는 항 정답. 어, 당신이요? 네. 하항 하하항 하항 정답. 하항 하항 하항. 네? 하항 하하하항 하항. 어, 네. 정답은 정답은 과연 뭘까요? 두둔. 당신은 하 그거고요. 당신은 또 그겁니다. 당신은 또 그거였죠. 어, 죄송합니다. 볼펜으로 사람 때렸네. 안 아프실까? 따속 따속이 따속이. <clears throat> 정답은 일, 영, 십구만! 맞습니다! 십구만입니다! 어, 어, 이분 어디 가셨네? 아, 문제 하나만 맞았다고? 어디 가셨네요. 해적이니? 너 여기 들어오면 안 돼. 해적이야. 해적을 처형하거라. 좀비야. 해적 좀 처형해줄 수 있니? 너. 어, 안에 닭선수가 닭선수가 이거 하고 싶다네요. 닭선수 안녕하세요. 고고고고. 닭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. 일단 세상에서 제일 빵이 많은 집은 두둔. 꽥꽥 정답. 꽥꽥꽥꽥꽥꽥꽥꽥. 야, 너 닭이잖아. 너 오리 아니야. 어, 들켰나? 정답은 정답은, 정답은 빵빵한 집. 맞췄습니다. 일 점. 잠시만요. 육, 육, 육. 닭시 일 점, 일 점, 일 점씩 갖게 됐는데요. 쓱. 꼭 나세요. 그러면은 이걸 맞춰보세요. <clears throat> 자동, 자동차, 자동차에, 자동차에 오일을 넣는 시간은? 닭씨도 가셨네. 아, 닭고기 들고 가셨네. 아니, 닭고기 놓고 가셨어요. 이분은 이, 익히지도 않고 먹나? 잠시만, 닭이 닭고기를 뱉었어. 몰라. 어쨌든 되겠지 뭐. 참 안 됐어. 네, 다음은 늑대 친구입니다. 안녕. 그래, 안녕, 안녕. 이렇게 난 모욕해. 응? 할아버지, 안녕하세요. 네, 그렇다면 <clears throat> 빨리요. 문제 맞춰주세요. 아, 맞다. 할아버지 문제. 자동차에 기름을 넣는 시간은 얼, 얼마일까요? 척!
정답! 어, 뭡니까? <laughs> 이걸 모르는 자가 어디 있습니까? 오일입니다. 오, 맞췄습니다. 상으로 이 회복 포션을 드리도록 하죠. 쓱. 시험 말고요. 아니, 이 걸어놨네. 좋아. <clears throat> 이 점, 일 점, 삼 점씩 갖게 됐는데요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강태윤이 왜 독감을 해요? 정답! 뭔데요? 바보라서. 맞습니다! 강태윤 정답. 독감에 걸린 이유. 바보라서. 빅, 강태해적단에서 다음 문제. 강태해적단에서 왜, 왜 김, 왜 김은찬이 선착자인지 맞춰보세요. 저요! 뭔데? 뭐죠? 어, 음, 삐꾸라서 맞습니다. <clears throat> 강태윤이 강태해적단에서 성, 선장인 이유는 정답! 안 돼요. 엄청나게 똑똑하고 천재. 그다음 이 세상에서 제일 천재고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하니까 맞습, 맞습니다. 어, 이 점, 삼 점, 삼 점. 아니, 연구 박사시라면서요? 항항항, 이런 건 안 배워봤어요. 죄송합니다. 장난나랑 지금요. 그리고 마지 결정적 문제를 내겠습니다. 정답은 두 개입니다. 흥, 왜 두 개야? 하나만 내주면 안 돼? 맞아, 맞아. 산 넘어, 산 넘어, 산 넘어, 산, 산 넘어, 산 넘어, 산 넘어, 산 너머에 있는 사과나무의 사과는 정답! 아니, 그, 두 개. 처음에 답을 말하시면 어떡해요? 그러니까 말해야죠. 이거 못 맞춰요. 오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 문제. 강태윤이 어, 음, 삐꾸를 괴롭히는 이유는? 정답! 네, 맞춰주세요. 설마, 항항항, 설마 맞추겠어? 맞아, 맞아. 저 사람 바보라서 못 맞춰. 아이고, 내가 이매, 이래도 아무것도 아니야! 봐봐, 저 사람 헛고생만 하고 있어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저 사람 왜 여기에, 여기에 들어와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네. 정답! 두둔. 강태윤이 에이, 문제 까먹었어요. 아이, 뭐예요? 문제를 까먹으시면 어떡해요? <clears throat> 그럼 다른 문제 다시 내가, 다시 내겠습니다. 다시 내. 김은찬이 삐꾸를 괴롭히는